으스파르타를 향해 갑니다.
이스파르타 가서 많이 놀라셨죠? <laughs>
자, 지금 시간은 6시. 오늘은 으스파르타를 가는 날입니다. 약 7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으스파르타 운전해서 가도록 할 겁니다. 고양이는 이웃집에서 밥 주기로 했습니다. 집에 와가지고. 낑기 한번 보여줘. 손. 그렇지, 손. 이쪽 손. 옳지. 이쪽 손. 그렇지, 손. 옳지. 이쪽 손. 옳지. 잘 집에 있어. 엄마 아빠 갔다 올게.
자, 4박 5일 으스파르타 여행 준비 끝! 났습니다.
본인이 싼 김밥 맛있어요?
김밥이 제일 맛있는 김밥이 어떤 김밥인 줄 알아요? 어제 싼 김밥. 김밥은 어제 싼 게 제일 맛있어. <laughs> 내가 그 깻잎을 섞은 거, 새순 섞은 거를 여기다 넣었는데 그 새순 쪽 그 섞은 거 넣었는데 김밥에서 깻잎 맛이 나.
농사 지은 깻잎.
응, 어우 신기해. 맛있어. 내가 했지만 맛있다. 다 김은 구멍 빵빵빵 뚫린 김으로 쌌을지언정. <laughs> 맛있어.
장거리 여행 갈 때는 또 육포가 아주 유용하죠. 여기 보시면 우리 공경씨가 만든 육포 핸드메이드.
닭안심 육포.
심지어 여기에 닭 안심으로 만든 육포입니다.
나는 육포는 소고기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다가 사실은 이것도 코로나가 준 득템인 거야. 아, 너무 비용이 비싸니까 싼 거 없을까 하다가 강아지 육포를 닭안심으로 만드는 게 나오는 거야. 그래서 닭안심 저거 그러면 저거 사람 먹어도 되잖아. 그래가지고서는 양념해서 했더니 나는 소고기보다 저게 더 맛있는 것 같아. <laughs>
어떻게 먹어야 맛있죠?
쫄쫄 찢어서 먹어야 돼요.
자, 이제 이즈밋이라는 곳, 이스탄불에서 우리가 출발한 지 2시간 정도 지나서 이즈밋이라는 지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현대자동차 공장이 있는 곳이죠?
저기 있다. 현대스틸도 있다. 저 앞에.
저기 현대스틸도 있고, 터키에서 한국 교민분들 여기도 많이 사는 이즈밋이라는 지역 지나가고 있습니다.
주재원 분들이 많이 와 있죠. 주재원.
휴게소에서 산 콜드 브루 커피, 얼음물을 준비해가지고 차가운 물이랑 같이 먹으니까 먹을만 합니다. 커피 맛이 어때요?
먹을만해요.
이제는 국도로 접어들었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자, 아까 그 우리 최선영님께서요.
그렇죠?
저 외출 못하고요. 현관에서.
예, 장거리의 소울메이트는 해바라기 띠! 입에서 까먹어! 나는 다람쥐야! 이거
여행할 때는 요 해바라기씨, 호박씨가 또 아주 좋은 친구가 됩니다. 해바라기씨를 까먹으면서 또 계속 가보겠습니다.
소울메이트! 장거리의 소울메이트! 이런 거 찍지 마.
조증 왔어요, 조증. 자, 이제 이즈미트 지나서 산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계속 열심히 달려서 우리는 으스파르타를 향해 갑니다.
으스파르타 가서 많이 놀라셨죠? <laughs>
네, 이제 이스탄불에서 지금 우리가 2시간 반 정도 달려왔습니다. 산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들판이 펼쳐져 있다가 이제 산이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는 모습이네요. 이쪽으로 이제 여전히 4시간 50분 남았습니다. 풍경이 그래도 좀 달라지니까 좋네요. 자, 중간에 우리 휴게소 느낌으로 왔습니다. 작은 마을이 있는 곳이에요. 아기자기하게 또 초록초록하고 해서 분위기가 괜찮은 것 같네요.
2시간만 조금 더 일하시면 이제 퇴근. 소득 수준이 높고 교육 수준이 높을수록 출산율이 떨어져요.
자, 여기 휴게소에서
그래서 소득 수준 높은 집 애들은 보통 한 명에서.
홍차 한 잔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